어, 저희 병원에서는 인터넷, 전화, 그리고 환자들의 휴식 시간을 볼 수 있는 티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의 편의를 위해 올레 비즈세이, 전국 대표번호, 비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어떻게 하면 고객들이 편하고 번거롭지 않게 저희 병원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을까 어, 많이 고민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고객에게 병원 이용 정보들을 잘 알려드려야 하는 것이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케이티 올레 비즈세이를 이용하면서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어, 이 상품은 언제든 빠르고 정확하게 메시지를 전송하는 기능이 있어서 병원에 꼭 필요한 환자 관리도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병원에서 필요한 팩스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 무제한 수신이 가능하고 수신 결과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팩스 기능이 꼭 필요한 저희 병원에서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직원들이 사내 조직도와 개인 주소록으로 대화를 나누고 협업을 할 수 있는 메신저 기능이 있습니다. 이 메신저 기능으로 행정적인 업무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 고객들의 대기 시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전국 대표 번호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전국 대표 번호는 기억하기 쉬운 짧은 한 개의 번호로 전화하시는 고객도 편하고 병원 안내도 쉽습니다. 원하는 번호를 지정하여 사용할 수도 있어 마음에 드는 번호를 골라서 사용 중입니다. 어, 뿐만 아니라 에이알에스 서비스도 있어 전화를 거는 순간 고객에게 병원 안내를 할 수 있는 점이 병원 입장에서 가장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 시범적으로 추진하는 비콘 서비스가 있는데요. 어, 병원 근처 고객들에게 병원 정보와 이벤트 안내를 할 수 있는 서비스로 높은 활용도와 고객 만족이 기대됩니다. 어, 병원을 운영하시는 분들 그리고 준비하시는 사업주들께서 저희 병원처럼 케이티 상품을 통해 운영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